수지가 그 9년 내 최대 흑자를 기록했습니다.
아, 이거 누구한테 알리면 안 되죠? 누가 알면 안 돼요.
그 영어로 얘기하면 안 됩니다.
아, 이거 영어, 한글로만 얘기하면 되죠?
한글로만 얘기를 해야 됩니다. 990억 달러 흑자를 기록을 했는데 상품 수지 흑자 규모가 1,000억 달러를 넘었다. 그러니까 물건 판 것만으로도 1,000억 달러가 넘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
음.
그러니까 한번 같이 보실까요? 이게 조금 숫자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실 건데 이게 원본 자료라서 그렇습니다. 경상수지가 이제 990억 달러 흑자를 기록을 했는데 전년 대비해서 비교해 보시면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.
전년 <gasps> 3배가
전년이 328억 달러. 거의 3배.
어.
328억 달러를 기록하던 게 990억 달러로 엄청나게 늘었고요.
네.
그중에서 상품 수지가 376억 달러에서 1,001억 달러.
대부분 상품 수지였나 보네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돈을 엄청나게 번 거죠.
음.
그러면은 우리는 어디에 많이 썼냐? 여행을 많이 갔습니다.
<laughs>
예. 당연히 여행 많이 가더라.
여행이 123억 달러에서 125억 달러로 적자 폭이 좀 더 커졌습니다.
네.
그리고 또 뭘로 많이 벌었냐? 배당으로 많이 벌었습니다.
오.
아. 아.
그래요?
네, 배당 소득도 한 185억 달러, 이자 소득도 99억 달러.
어. 투자를 많이 했네.
예, 투자 소득이 전체적으로 작년에는 281억 달러였는데 285억 달러로 좀 더 늘었습니다.
음.
그러니까 우리는 물건도 잘 팔고 투자도 잘하고 여행도 다닌 한 해였습니다.
네. 근데 여행 가서 쓴 돈에 비해서 번 돈이 훨씬 많다.
음.
아이, 그거는 비교할 정도.